이곳이 무척 마음에 들어. 도움이 된다면 무엇이든지 할게.
얘들아, 태권도 수업 전까지 피구 좀 하고 있어라. 으쌰으쌰! 자, 다들 기운내서 오늘도 태권도 기술을 배우자!
인사하지. 난 하루라고 한다. 그래, 그거야.
안녕. 이겨라! 이겨라! 이겨라!
안녕. 난 카이. 너 잘해야 돼.
안녕. 난 러프야. 야, 너 따라올 수 있겠어?
안녕하세요. 유키라고 합니다. 힘내세요.
정말 반가워. 난 크루라고 해. 오, 그건 아니지. <laughs> 진짜 반갑대. 그래가 내 이기 보겠나?
안녕. 넌 날 못 이겨.
<laughs> 언제까지 그 멍청한 소녀를 찾을 거지? 이제 그만 잊어. 나를 구원하겠다? <laughs> 정말 웃기네. <laughs>
야구르지. 반갑습니다. <laughs> 파이팅!